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게임 방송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꿀잼 예능 게임 방송 다크에덴 페로나 점령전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서전급의 경험치 버프를 준다는 페로나 점령전 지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신 분들 오른쪽 위에 추천과 절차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유튜브에 명장TV 검색해서 여러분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 아, 시저님 잘도 찾으셨네. 네, 좋아요. 됐어. 됐어. 자. 자, 일단은 이 돈으로 경험치 버프 아이템을 사야 됩니다. 자, 59분이니까 빨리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카르텐을 만져야 되는데, 잠깐만, 야, 나와봐. 지나갈게요. 그렇지. 활력 버프 구매, 게임머니. 그렇죠. 사냥 활력 구매를 해줬고요. 자, 여기서 이제 송편을 먹어주셔야 됩니다. 경험의 스크롤 먹을 거고. 됐다. 페로나 점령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전쟁에 참여하시려면 아케론 채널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제한시간 동안 석상을 파괴하거나 보호해야 됩니다. 종족의 승리를 위해 전쟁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알았어. 갈 거고요. 자, 잠깐만. 당황하지 말고. 송편이 또 있을 텐데. 아, 잠깐만요, 잠깐만. 오케이, 이거다. 뭐예요? 뭐 무슨 빠밤 이 소리 떴는데? 아, 요거구나. 왜, 1억, 아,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1억 감사해요. 그렇지. 자, 아이템 써주고요. 펫 경험의 모래시계도 사용시간 동안 캐릭터가 소환하는 경험치 펫. 아, 잠깐만! 아, 괜히 썼어! 아, 나 이거 괜히 썼다. 지금 만렙인데 어차피. 아, 이거는 안 써지구나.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은 다들 이게 출발하네. 자, 시저님 어디세요? 시저님 빨리 옆으로 오세요. 요거랑. 자, 오신 분들 오른쪽에 추천과 절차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방송 명장TV 페로나 성서전, 아, 페로나 점령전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술 먹으면 개님 오랜만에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아, 휴경 다 키고, 네. 4번 눌러서 휴경 키고. 네네네. 아, 네, 지금 보면은 헬기 타고 다니세요. 누군 땅바닥에서 이 바퀴 굴리고 돌아가는데. 자, 페로나 SW죠? NW에서 펼쳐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지나갈게요. 네. 오케이. 페로나 점령전 시작합니다.
와, 헬기 좋다. 헬기는 공중으로 가나 보네? 그냥 무시하고 가네, 헬기는. 나이스다. 아, 오늘은 뱀파 진영인가? 그런가 보네요. 됐다. 됐다, 왔다, 왔다! 자, 뱀파 진영에서 싸우나 봅니다. 네. 그렇죠. 레벨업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프카를 먹어야 돼요. 프리미엄 카드라고. 프리미엄 카드를 먹어주어야 됩니다. 프리미엄 카드가 어딨지? 뭐야, 방금 받았는데? 뭐 어디 갔어? 방금 받았는데 프리미엄 카드를. 뭐야? 방금 받았지 않았나요? 장바구니. 네, 잠깐만요. 안 받았나? 받았는데. 뭐지? 여기 있다. 써주면은 프리미어 네, 자, 다 켰습니다. 잠시만요. 자, 오신 분들 오른쪽에 추천과 질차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파티원을 좀 더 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지금 제가 먹은 것은 경험의 돌, 혼돌이랑, 그 다음에, 모시송편, 신비한 호박송편이랑, 또 어딨지? 모시송편이랑, 호박송편, 모시송편, 그리고 경험의 돌, 그리고 사냥의 활력, 게임머니로 산 경험치 버프, 그리고 프리미엄 카드까지 얻어져 있습니다. 이러면 프리미엄 카드 끼면은 더 이제 레벨 빨리 되겠죠? 아, 네, 잘 오르네. K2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아, 벌써 라5네요. 자, 이제부터 힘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400은, 400, 민첩 400을 찍고, 덱스 400 찍고 올 힘을 찍으라고 하셨는데, 지금 제가 버프 한 번만 딱 하면은 400은 돌파하니까, 이쯤에서 이제 민첩은 찍지 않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시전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가만히 있어도 레벨이 오르는 게 바로 이 점령전의 효과죠. 점령전이랑 성서전 참가만 해도 레벨이 오릅니다. 아이, 좋아요. 잠시만요. 자, 오신 분들 오른쪽에 추천과 질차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일단은 잠깐만요. 잠시만요. 네, 뭐 할라 했지? 뭐 할라 했는데? 맞아. 자, 이제는 PK예요. 자, 사냥이 아니라 이제는 PK니까, 아, 굴차 소녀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덱 400 찍는 건데 검슬이라고요? 뭐라고? 아, 뭐야. 나보고 덱스 400 찍고 하라고 하셨는데 누구였지? 진짜로요?
아, 네, 케이투님 안녕하세요. 아, 잠깐, 진짜예요, 근데? 뭐, 그럼 다시 키워야 돼요, 지금 저? 그것만 얘기해주세요, 일단. 아니죠? 아니, 뭐야. 아, 나. 누가 나보고 다시. 징징이님 어서오세요. 다시 키워야 되는 건 아니죠. 뭐, 다시 찍는, 그, 뭐야, 스탯 다시 찍는 게 있는 걸로 아는데. 누군가에게 낚이신. 아, 누가 나보고 지금, 왜냐면 덱스를 좀 찍어줘야지 박힌다고. 덱스 400 찍고 올 힘하라고. 12마스터님이었나? 누가 그랬더라? 다시 안 켜도 돼요? 다행이다. 어떤 걸 해야 돼요? 마켓에서 덱스 10씩 줄여주는 캐시템. 아니, 줄여주면은 제 스탯은 어디로 갑니까? 그러면? 줄여주면 제 스탯은 돌아오나요? 그거 40개 사서, 네. 아, 그래요? 다시 올리실 수 있어요. 섹시한 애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네. 아니, 자, 마켓에서 구매를 하려면 그것도 캐시템 아닌가요? 아, 개인 상점이 아니라. 네, PK 할 겁니다. 템 주신 분이, 맞아! 템 주신 분이 이었나? 템 주신 분 아니었나? 아, 다시 키우는 게 낫다고요? 아, 나 진짜. 아, 나 이거 점령전인데, 이거. 아. 진짜 다시 키워야 되는 거예요, 정말로? 시미시미 뭐예요? <laughs> 아니, 그럼 지금 다시 키워야 되는 겁니까, 그러면은? 아, 나. 아, 진짜로 올 힘이 해야 되는 거예요? 400 찍고 올 힘이 아니라? 정말로? 너무 몹시 충격인데? 아, 템 주신 분 4,000억 고수였는데 그 고수분이 잘못된 길을 사러 오셨을까? 다시 키워야 된다니. 저도 올 힘이잖아요. 도술이세요? 아, 도술이시네. 와, 그러네요. 아, 뭐야. 아니, 그니까 전투아우나 뭐 이런 애들 안 박힌다고 400은 찍고 이제 해야지. 누가 얘기했더라? 이거 유튜브에 보면은 나올 텐데.
도슬 명중은 힘비례. 아, 힘비례예요? 아, 힘이 높으면 높을수록 명중률이 올라가서 잘 맞는다는 거예요? 덱스를 찍는 게 아니라? 도슬은? 아, 그럼 일단은 지금 다시 켜야 된다는 거죠? 아이, 뭐야. 아, 나 진짜. 아, 블레이드가 명중 스킬인데 힘 비례로 명중 올려줍니다. 아, 잠깐만. 일단 이 계정은 삭제가 돼야 돼요. 그러면. 아이, 뭐야. 안 그래도 아, 게임, 아, 운영자가 보고 있나요? 마을로 보내버리네. 이게 정리하라고. 아, 나 이거 힘 빠지네. 아, 진짜. 아, 왜 이건 반복을 해야 되는 거야. 아, 나 짜증나 죽겠네, 진짜. 아, 아니, 모든 게임이 이랬으면 좋겠어요. 모든 온라인 게임이 정석을 알려줬으면 좋겠어. NPC라든가. 아, 도수는 이렇게 올 힘을 찍는 게 좋다. 이걸 모르니까 맨날 뭐 네이버 찾고 막 이렇게 누구한테 물어보고 하다가 이제 시행착오 걷는 거 아니야. 아, 랜드레이더님 어서오세요. 아, 나. 그 아이템이 뭔지나 보자. 그게 뭐예요, 그게? 스킬 안 사용하면 마을로 귀환돼요. 아, 네. <laughs> 공부를 안 했다니. 누가 게임할 때 공부하고 접근하나요? 공통 아이템? 네, 식사했습니다. 그 게임 돈으로도 판매하나요? 아, 그런다고 해서, 아, 돈 쓰기가 좀 그런데. 모르겠어요. 저도 코랄에 대해 이게 몰라요. 저 이게 제가 저런 희귀한 아이템은 잘 모릅니다. 아, 나 그럼 다시 만들어야 돼. 아, 너무 짐 빠진다, 진짜. 아, 짜증나. 몇만 엔이에요? 아, 짜증나 죽겠다, 진짜. 아, 누구야, 이씨! 아, 나 잘 키우고 있었다고 했는데 도자기를 잘 빚고 있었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똥자기였어. 내가 똥을 만지고 있었던 거야. 저도 바로 퇴근하고 명장 방송부터 켰네요. 명장 TV부터 켰네요. 네, 아유, 어서오세요. 다시 키우심이 낫죠. 아, 힘 빠져. 아, 나 진짜 이거 얼마나 달려왔는데 지금 내가. 잠깐만요, 여러분들. 아, 나. 잠시만요. 일단 끄고.
<laughs> 아오, 내 시간! 아, 나 이렇게 시행착오 겪을 때 너무 짜증나. 깊은 빡침이 있습니다. 아. 네. 아이디가 또 뭐 있더라. 아. 캐디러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아이디를 또 찾아야 되잖아. 아, 짜증나 죽겠네. 잠깐만요. 아이디 좀 찾을게요. 네, 공포 있긴 있죠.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트랜실베니아인데, 이것도. 아, 이건 뭐지? 인첸도 나중에 할 것 같은데. 아, 나 진짜. 진짜 스트레스 받네. 아, 나 진짜 정말. 아, 나 안 그래도 400 찍었는데. 아, 진짜. 참, 어이가 없다. 아, 그럼 거의 한 9시 반부터 된다는 거 아니야. 아, 레벨업을. 아, 짱나 죽겠네. 잠시만요. 이것도 본인 확인이 개 같아요, 또. 아, 이거 너무 오래 걸리는데. 자, 아이디 좀 찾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5개 만들긴 했거든요, 예전에. 아니, 무엇을 하시는 건지. 낚였어요, 한마디로. 예, 낚였다고 보시면 돼요. 아, 누가 나한테 이렇게 400 찍으라 했지? 아. 참. 떴다. 이거구나. 아이디를 지우고 나서, 아니, 아이디란다. 캐릭을 지우고 나서 그 캐릭을 다시 만들어서 적용받을 수 있죠. 출석 체크. 맞나요? 이건 항상 아니, 로그인하라고 창이 새롭게 뜨고, 이거 항상 안 되더라. 명장 PD? 이 뭐지, 이게? 이거는, 잠깐만요. 스탯 400 차이면 심하지 않을까요? 들어가 봐야겠다.
하시기 전에 물어보세요. <laughs> 아유, 폰번호까지 숨겨두세요, 숨겨두세요. 잠깐만요. 일단 여러분들 잠깐만, 제가 예전에 키우고 있던 도술이 하나 있었는데 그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뱀파이어였어 이거. 아, 나. 뭐 그냥 버려도 되는 건가 이거? 잠깐만, 내가 이거를 덱뱀이네 이게. 네, 총슬 있었어요. 네, 그니까요. 예. 버려도 되나? 덱뱀 프타 3등급? 아, 내가 덱뱀 하나 있긴 한데 지금 이게 아이디가 뭐지? 예능감 명장? 아, 나 이거 참. 다시 잠깐만요. 아니 무슨 여기다가 다 막 뿌려놨냐 얘는. 잠시만요 여러분들. 여기 뭐가 있지? 아, 총술이랑, 아, 이게 있네. 다른 아이디 보니까 총슬 명장. 이거는 뭐가 있지? 가진 게 없네요. <clears throat> 총슬 키웠던 거네 예전에. 아, 나 어이없어. 아, 너무 화가 나. 이런 거 있네? 아, 아, 누가 좀 옮겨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이거 지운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 예능신 명장. 얘 예전에 인천 키울 때, 인천이란다. 인첸 키울 때 썼었던 건데 이걸 버릴 순 없고요. 지금 내가 총술, 인첸, 총술 있고 인첸 있고 뱀파 있고 도술 있고 하나는 뭐지? 5개가 있는데 내가. 아, 친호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일단 망했어요. 일단 한 분의 낚시 때문에, 아, 잘못된 정보를 알려줘가지고, 하, 나 진짜 너무 속 탄다, 속 타. 아, 나 진짜. 아, 스트레스 받네. 아, 잠시만요.
이거를 지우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시저님 혹시 아이템 옮기는 거 도와줄 수 있나요? 시저님? 아이템 옮기는 거 혹시 도와줄 수 있나요? 아, 이거 아이템 옮기는 것도 일인데. 그러면은, 시저님 되게 템이 많은데. 일단은, 아유. 아, 맨날 이사를 해요. 아이템 맨날 이사를. 네, 일단 페로나에서 뵐게요. 아, 또, 시저님도 점령전 하셔야 되는데. 하, 나 진짜 너무, 씨. 아유!
And they want us to grow up.
짐 빼, 빨리.
But we don't want to get a job.
되게 많이, 시저님 되게 많이 필요한데 괜찮으세요? 그러니까 하나 옮기고 하나 옮기고 이래야 될 것 같아요.
Rock.
시저님 일단 인첸 하시면 카밀펫 파셔야겠네. 아니, 인첸 안 해요. 도술로 이제 <laughs> 들어갈 건데, 도술편 찍고 있었는데 잘못 키웠다고 해서 다시 도술 또 찍어야 되네. 아, 나 피곤하네 정말. 아, 다크에덴 짱난다 진짜. 네, 페로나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나 점령전 뛰지도 못하고 지금 이거. 아, 바빠 죽겠는데 진짜 뭐야. 네, 다시 키우는 도술로 와서, 네, 경험치부터. 아, 그래야 될까요? 아니, 그러려면은 송편이랑 필요한데. 혹시 죄송한데 제가 송편 이거 드릴 테니까 송편이랑 혼돌이랑 좀 주실 수 있나요? 자, 여러분들 오차가 생겼습니다. 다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도슬 만들었던 거 이제 여러분들 기억 속으로 사라집니다. 우리